안녕하십니까, 리얼방송 리얼티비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입니다. 오늘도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, 정말 진짜 아까운 차예요. 제가 진짜 와, 이건 제 지인분들한테도 제가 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차인데 차가 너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일단 현대 자동차에서 나온 쏘나타 차량이고요. 쏘나타 와이에프 쏘나타예요. YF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LPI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. 어, 보시다시피 성능 점검을 보시게 되면 연식은 이천십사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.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삼 년 구월 사일 날 최초로 등록된 차량입니다. 사용 연료는 엘피지 가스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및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 주행거리는 어, 연식 대비 많은 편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주행거리는 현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그 주행을 했고요. 그 튜닝, 특별 이력, 용도 변경 내용을 보시게 되면 튜닝은 없음, 특별 이력 없음, 용도 변경 없음, 개인이 타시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없음, 단순 수리 있음, 단순 수리는 휀다, 그 운전석 휀다, 본넷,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서포터 앞에 그 플라스틱 그 쪽이에요. 범퍼 바로 뒤편에. 그 다음에 조수석 휀다 이렇게 그 교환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고요. 뭐 엔진 오일이나 뭐 누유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은데, 어찌됐든 저희 국민모터스에서는 차량 그 들어오고 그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차량들은 다 모든 게 다 경정비가 완료가 돼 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 어디 하나 하자에 있는 그런 차량들은 없습니다. 흠 잡으실 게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키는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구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, 앞쪽 타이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. 이거는 제가 그, 어, 처음에 그 차를 가져왔을 때부터도 타이어를 간 지가 얼마 안 되셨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 그리고 휠은 케이 세븐 휠이 꽂혀 있는 것 같아요. 십팔 인치 휠이 꽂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뒷타이어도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이상 남아 있고요. 그 다음에 휠 상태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다 있어요. 근데 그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크랙이거나 손상이 엄청나게 심하게 가 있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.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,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트렁크 내부 상태입니다. 내부 상태, 여기도 지금 그 가스통을 이렇게 그 씌워 놓으신 거고요, 자체적으로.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제가 봤을 때 골프백은 한 두 개 정도 실릴 것 같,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조수석 뒷바퀴 쪽입니다. 조수석 뒷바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여기 마크 보이시죠? 거의 새 겁니다. 타이어도 상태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휠 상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있습니다. 크랙이 있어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여기도 크랙이 좀 있는데 전반적인 그 휠 상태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도 그 앞 타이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. 여기는 그 크랙이 조금 심하게 잡혀 있는데 여기 가세이 가드, 그 약간 가해 쪽에 이렇게 그 스크래치들은 어느 정도 조금씩은 다 있습니다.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휠 상태를 보셨을 때는 거의 뭐 그 상태는 양호합니다. 그리고 이 조수석 앞바퀴 있는데 쪽만 여기 크랙이 약간 잡혀 있어요. 크랙이 있죠. 네, 요 상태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 연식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것도 이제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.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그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각종 그 윈도우 스위치 작동 상태에 이렇게 그 스위치들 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 퍼포먼스, 네, 전자장치, 네, 점검 중입니다. 네, 모든 경고등 다 꺼졌고요. 그 전자장치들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큰, 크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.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되나? 네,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오디오 시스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안경 수납 공간 있습니다. 여기. 그리고 여기 그 실내도 엘이디 화이트 전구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내부 상태가 여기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시동을, 와, 진짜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엔진 상태 너무 좋아요. 소리 들어보시죠. 네, 굉장히 조용하죠. 깨, 그 실내 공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제가 내려서 <clears throat> 내려서 전반적으로 앞쪽 실내 모습입니다. 앞쪽 실내 모습이고, 요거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. 다 수동으로 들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가죽 상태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 보이시죠? 굉장히 네, 굉장히 깨끗합니다. 가죽 상태. 그리고 여기 옆에 굉장히 깨끗하죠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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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량 좋습니다. 네, <laughs> 차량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쪽 요것도 지금 얼, 그 입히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라 그러는데 완전 새 거예요. 그 문콕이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, 그 뭐야 작업을 해 놓으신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거를 안 하고 그대로 그냥 내비둔 상태입니다. 나중에 뭐 필요 없다라 그러시면은 제거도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뒷문입니다. 운전석 뒷문. 네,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깨끗하죠. 그리고 이 가죽 상태 보시게 되면 네, 거의 사용감이 없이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뒷좌석 송풍구, 에어컨 송풍구 공간입니다. 그 다음에 네, 여기 조수석 뒷문짝 안쪽입니다. 네, 상태 보이시죠? 어디 벗겨져 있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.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. 깨끗하죠? 그리고 여기 뒷좌석 가죽 상태, 거의 뒷좌석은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. 가죽이 거의 그냥 새 거예요. 있는 그대로 모습 보여드릴게요. 네, 굉장히 깨끗하죠? 그리고 동승석 앞쪽 문입니다. 네, 상태 한번 보이시죠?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지금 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. 해져 있는 건 아니고 여기가 지금 약간 하얗게 올라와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는데 가죽을 실제로 보시게 되면 어, 티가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. 여기 안쪽에 있는 걸 더 문대서 좀 잘 좀 닦아주지, 안 닦은 것 같은데. 네, 상태 한번 보시죠. 해져 있거나 까져 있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 저것도 제가 봤을 땐 지워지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, 네, 깨끗하죠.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네, 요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아까도 제가 시동을 걸어서 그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라 그랬던 게 차량이 굉장히 소리도 그 적게 나고요. 그 다음에 어, 차량 관리 상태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굉장히 지금 진짜 좋습니다. 차량 관리 상태 진짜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국민모터스다 보니까 또 약속을 지켜야 되죠. 네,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진짜 최고의 만족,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게 저희 그 제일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 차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오백삼십만 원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백삼십만 원. 어, 정말 마음에 드실 거고 절대 후회 안 하실 차량이십니다. 그러니까 어, 보시고 영상, 영상 보시고 차량이 정말 마음에 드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바로 연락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그 눌러 주시고요. 그 지나가지만 마시고 그냥 영상 이렇게 뭐 잘 보셨다라 그러면 뭐 좋아요라도 이렇게 눌러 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